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 영상에 나오는 방법은 일단 초수분들이 따라하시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방법은 사실 고수일수록 꿀을 더 잘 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클릭하시게 된 초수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암튼 그래서 오늘은 벌시뮬에서 꿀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한 번만 쓸 수 있고 한 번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초수분들보다는 중수 후반 혹은 고수 초반 분들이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마이크로 컨버터, 반짝이, 구름병을 가지고 계신다면 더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마이크로 컨버터는 최대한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게 좋고요. 마이크로 컨버터가 꿀을 바로바로 전부 전환해주기 때문에 많이 갖고 계시면 그만큼 꿀을 더 많이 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이 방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방법은 코드를 이용한 방법인데요.
One million likes.
라는 코드를 사용해서 버프를 받고 그 버프가 지속되는 시간 동안 꿀을 버는 방법입니다.
One million likes.
이라는 코드가 주는 버프들은 대부분의 필드 boost, super smoothie boost, 가방 용량 boost, 풍요의 시계 boost입니다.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boost가 첫 번째는 super smoothie boost, 두 번째는 가방 용량 boost입니다. Super smoothie boost는 대충 이런 미친 효과를 가지고 있고, 가방 용량 boost는 말 그대로 가방 용량을 굉장히 많이 늘려줍니다. 이 버프들을 가지고 산꼭대기 들판이나 고추 들판에 가셔서 꽃가루를 버시면 됩니다. 참고로 고추 들판은 필드 부스터가 나오지 않으니 반짝이를 사용해서 필드 부스터를 얻으시고 꽃가루를 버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Super smoothie boost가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스무디 버프가 적용되어 있는 동안은 꿀이 쫙쫙 하고 벌립니다. 거기다가 마이크로 컨버터까지 사용하셔서 꿀을 버시면 정말 엄청난 양의 꿀을 벌 수 있겠죠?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여 대략 이억 꿀 정도를 벌어들인 것 같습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신다면 단기간 안에 상당히 많은 꿀을 벌어들일 수가 있으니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